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딤딩입니다. 이번에 키울 게임은 식신 키우기인데 이번에도 키우기 시리즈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보면은 캐릭터가 밥을 먹고 있죠? 이 밥을 다 먹으면 돈을 벌어요. 지금은 오십 원씩 벌고 있죠? 이렇게 돈을 벌어서 밥을 레벨업 하는 거고, 캐릭터도 이렇게 강화를 할 수가 있네요. 기초대사량. 이거는 한번 올릴 때마다 밥 한번 이렇게 씹는 게이지가 빨리 단다는 그 소린가? 잇몸 튼튼, 크리티컬 올라가죠? 내장기관은 각성 시간이 올라가는 거고, 펫도 있어요. 펫은 아직 잘 모르겠네요. 아바타. 지금 밥 먹는 캐릭터인데 지금 저는 식충입니다. 상점은 보석을 얻을 수 있는데 보석은 뭐 캐시템이 아닌 것 같네요. 도감도 있구나. 여기가 캐시존인가? 어, 아니네. 어플 다운받고 보석을 받는다? 어, 안 받아. 일단 바로 한번 빠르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레벨업 했어. 현미밥. 어, 현미밥을 먹네요. 어, 삐버, 삐버 잘 먹네. 가자. 빨리 먹자. 레벨업. 콩밥, 조밥, 팥밥, 인디안밥, 보리밥, 돼지밥, 밥안밥, 조스밥. 왜 점점 아이스크림이 되냐? 자, 지금 밥 레벨이 십일까지 올라가지고 음료 컨텐츠가 열렸어요. 바로 한번 구매해 볼게요. 아리수. 어허. 어, 이제 밥 먹을 때 옆에 물도 같이 줄어들고 있어. 지금 같이 마시는 중이야. 굉장히 잘 먹죠?
생수, 약순물, 보리차. 이 캐릭터도 조금 업그레이드 좀 해볼게요. 기초 대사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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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사량. 오, 좋았어. 어, 확실히 좀 더 빨리 먹는 것 같은데? 자, 대사량 지금 이십까지 올렸습니다. 이 정도면 좀 눈에 띄게 빨라진 것 같긴 해요. 자, 다시 이제 음료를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헛개차. 자, 지금 음료 레벨 십이가 돼가지고 또 세 번째 소스 컨텐츠가 열렸습니다. 바로 구매. 소금. 자, 이제 소금도 옆에 있죠? 자, 바로 해볼까? 아, 이제 밥 먹을 때 물이랑 소금도 같이 먹습니다. <laughs> 한 번에 육백팔십 원씩 올라가고 있죠? 많이 빨라졌어요. 밥도 좀 업해볼까? 쌍쌍밥, 양밥, 양밥. <laughs> 자, 기초대사량 레벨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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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업. 기초대사량도 한 삼십까지 올릴게요. 자, 삼십. 됐죠? 이제 기본 섭취량이 백삼십입니다. 체감이 되는 건가? 이런 것도 좀 올려볼까? 내장기관 레벨업, 레벨업, 레벨업. 자, 내장기관도 레벨 십까지 올렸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펫이 입양이 가능하게 됐거든요. 바퀴벌레, 밥파리. 이거 펫이야? 어, 이제 뒤에 바퀴랑 파리도 같이 밥을 먹어주고 있네요. <laughs> 초당, 밥, 바퀴벌레는 초당 십이 초당 이백 원씩 받고, 밥파리는 구 초당 삼백 원씩 받아요. 굉장히 큰 전략이죠.
자, 보시면은 이제 보석이 삼십 개가 넘어서 아바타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식충이에서 이제 자연인으로 진화. 뱃속에 거지가 있다. 어. <laughs> 우리, 우리 자연인 밥 잘 먹어. <laughs> 이것도 업해볼까? 깨소금. 오, 밥 잘 먹네. 네, 제가 지금 잠깐 키워봤는데 기초대사량을 오십까지 올려가지고 옆 밥스터 한 마리 또 영입했습니다. 자, 또 소스를 십일까지 올리면은 한 마리 더 영입할 수 있네요. 소스 십일. 와, 소스가 너무 비싸 근데 벌써 돈이 없어. 조청. 자, 또 우리 자연인 아저씨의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우리 자연인 아저씨 정말 잘 먹죠? 자, 이런 된장. 된장도 그냥 우적우적 베어 먹고 있어. 한번 먹을 때마다 이제는 구백칠십 원씩 먹네요. 우리 뒤에 저의 펫들도 열심히 먹고 있고. <laughs> 먹기만 해 아주. 고추장, 초고추장, 캡사이신. 자, 밥둘기 입양. 자, 초당 획득 골드 칠백 원. 팔 초당이죠? 어, 옆에 뭐야. 이제 같이 시, 식탁에서 같이 먹네, 이 친구는. 또 미식가 아바타를 영입해야 된다. 꼭 순서대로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닌가? 내장기관 이십까지 한번 업해볼까요? 레벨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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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업. 와, 진짜 돈이 거덜나네, 거덜나. 강화. 역시 밤냥이. 이게 건너뛰어도 상관없나 보네요. 밤냥이 입양. 자동 클릭이 있었어?
어, 아. 삼 분간 두 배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자. 어, 지금 기초대사량 업 됐다. 가자. 빨라진 건가? 우와, 엄청 빨라진 것 같긴 하다. 어, 옆에 이제 고양이도 생겼네. 이제 우리 식신 아저씨 톱밥 그만 드시라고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사또밥, 스낵밥. 맛있는 거 드시네. 와, 와, 기초대사량 높으니까 되게 좋다. 괜찮은데? 지속시간도 꽤 길고 쓸만한 것 같아요. 자동 클릭 레벨 삼십이라는데, 와, 이거 자동 클릭은 광고랑 보석으로만 레벨업을 할 수 있네. 이걸 삼십 번 해야 된다고? 장난하니? 그럼 그 밑에 거 기초대사량 레벨 백. 와, 더 이상의 입양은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엄청나네요. 밥이나 업하자. 돈가스 덮밥. 와, 이제 진짜 맛있는 거 나온다. 제육덮밥 육이네요. 김치덮밥, 절밥, 제사밥, 세이밥. <laughs> 아빠 수염차. 아, 징그럽네. 아, 수염이 막 자라나. 네, 지금 조금 키워봤는데 도감을 보실까요? 자, 밥은 그래도 많이 채웠습니다. 엄청 많죠?
와, 밥 진짜 많이 채웠다. 그런데도 한참 남았어요. <laughs> 요 정도 채웠고, 음료수, 음료수도 요 정도는 채웠고요. 소스, 반찬은 단무지 하나입니다. 밥, 밥 먹기 게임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뭐 반찬도 나오고 국, 면, 빵 뭐 다 나옵니다. 천하일미 이런 것도 한번 궁금하네. 지금 플레이 시간이 지금 한 두 시간 가까이 됐거든요. 어, 저는 이 정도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식신 키우기였습니다. 어, 재밌었습니다. 안녕!